제국력 사백사십오 년, 아르텔 제국은 수많은 피를 흘린 끝에 발라이아 공국을 점령한다. 이 전쟁 속에서 연인을 잃은 블라디는 다짐했다. 피의 복수를. 십 년 후, 블라디는 어둠의 힘을 빌려 황제의 실종으로 혼란에 빠져있던 아르텔 제국의 수도를 침공한다. 블라디의 침공에 대항해 수도를 지키는 것은 어린 황녀 파티마뿐. 위기에 처한 아르텔 제국을 구원할 자는 누구인가? 복귀한 이 황자? 제국의 기사들? 아니면 사인남의 야만인들? 신성교단? 공화국의 엘프? 군인? 용병들? 기회는 누구에게나 열려있으니 자, 운명을 개척할 시간이다!
파티마, 이 어리스 아르텔 그 입 <laughs> 이제 그 역겨운
멈춰라! 내가 왔다, 파티마!
지원군이 도 이대로는
파티마!
제국의 멸망 잠시
닥쳐! 넌 여 블라디를 제거하고!
<laughs>
파티마!
はっ。
환영. 본격적으로 모험을 진행하기 전 여길 봐주세요. 모든 캐릭터 현재 페리아는 그리고 기본 공격 말 하지만 이런 자원 내종 페리아는 분노 자원을 특수 아 그러면
氷の中に囚われてしまえ。
지금 배운 전투 스킬을 활용하여
ふん。懺悔の時間だ。はあ。
はっ。
ふん。光明者のご加護。
えっ、お前はもう逃げられない。
終わりだ。
やっぱり私が最高でしょ。
私がお守りします。
何が必要だ？
私と一緒に行きましょ
よし、行こうか。
何が必要だ？
자, 이제 진짜 모험을 시작! 여기는 지역 맵입니다. 여기 보이는 맵에서 전에 합류한 브, 브랜던을 선택, 브랜던을 배치해보세요. 레티아를, 레티아를 혹시 캐릭터의 편성이 와, 전 여기에서 이 속성에 대해 조금 잘 보시는 것처럼 각 속성 간의 아, 그리 자,
前進せよ。
よっ。炎よ、来やがれ。
좋아요. 어떤 캐릭터?
今回の獲物はどんなやつですか？
もっと強い炎が必要ですか？
와, 아니마는 일 회 소원. 귀여운 이제 기억. 하나하나 캐릭터를
踊る火炎の祝福を。
前進せよ。
よっ、炎よ、来やがれ。
이번에는 얻은 보상들을 장착할 장착 승급 버튼을 누르세요. 별의 가루를 이
より努力します。
캐릭터는
皇帝陛下のために。
前進せよ。
よっ、炎よ、来やがれ。
燃え上がる炎の力で。
ぐるぐる回れ。여기는 현재 제작, 제작법 중급 수정을 만 너무 잘 따라와 주셨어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장비 스킬 쪽을 한번 볼 이렇게 전투 중 이것으로
皇帝陛下のため に。
炎よ、来やがれ。
ぐるぐる回れ。
アデルハイド突撃。燃え上がる炎の力で。
前進せよ。
踊る火炎の祝福を。
爆発せよ。
鋭く強く来やがれ。여기는 지휘관 스킬, 지휘관, 지휘관 스킬 정보를 선택된 스... 여기까지 프로필을 여기서는 지휘관님 주요 퀘스트는 퀘스트의 토바 마지 퀘스트는 컬렉션에서는 다양 이 목록에서는 모든 컬